<laughs> 살아있다, 마 살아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건담이 말을 건담. <laughs> 제가 제일 배우고 싶은 분이 가 등인데, 어, 제가 또 나중에 또 어떻게 또 데이트 한번 나갈지도 모르니까 나와서 같이 보나? <laughs> 기다려 보겠습니다. 레플 다운을 진짜 말 그대로 풀 다운 개념으로 네. 할 거라서. 제가 혹시 잘못하면 그것은 강민이 때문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왜? 기가 막혔어! 제가 이제 배운 대로만 하겠습니다. 아유, 잘 먹네. <laughs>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laughs> 강아 일단 수직계적으로 내리는 걸 추천드리고, 누워버리는 거나 약간 지금 수직 정렬이 깨지는 순간, 하부까지 깊은 전달을 하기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완전 수직으로 한 번, 요즘 사람이 보니까 어, 일단 앉은 상태에서 내 몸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서 우리 흔히들 하는 OHP 자세의 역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꿈치가 자연스러운 외회전을 만들어 주시고 내려올 때 경감 내리고 그대로 얼굴 앞으로 스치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내 몸통을 벗어나지 않게 <laughs> 난다 신고할 겁니다. 왜냐면 지금 다 달라. <laughs> 다 다른데 일단 김건우식이잖아요 그게 이것죠 네, 제가 생각하는 기본입니다. 네, 기본에이 기본, 수직. 네. 수직이고 숨을 참아라. 최대한 얼굴 스지면서 지금 약간 몸이 떨어져 있어. 좀더 이렇게. 이렇게. 좀더 앞쪽으로. 여기까지, 더 앞으로. 오케이, 여기까 이렇게. 오케이, 천천히. 오오. 턱 당기시고. 여기까지, 조금 더 앞쪽으로. 발 조금 더 앞쪽으로 돌리시고. 둘. 너무 깊게 안 내리셔도 됩니다, <laughs> 턱까지만 아, 턱, 턱까지만? <laughs> 너무 깊게 안 내리셔도 됩니다, 턱까지만 어깨, <laughs> 어깨 처음에 들어 오시죠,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내리면서 꼭 내리면서 동시에 얼굴 스치면서 오케이, 하나 아, 됐어 뒤꿈치 들어서 하지 세팅 고정하고 투통 만들고 오케이 자, 들린 거를 먼저 낮추면서 자, 팔꿈치 내 갈비뼈 앞쪽으로 오케이 호흡을 조금 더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상체를 흡. 오케이, 그대로 깊게 딥. 여까지 오케이 굿굿나이스 은민아 <laughs> 이게 래플다운이야. 저 뿐만 아니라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 워낙 이 덤벨로를 되게 좀 힘들어하셔가지고. 자 일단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손목인데. 일단, 로우 할 때, 보통 이제, 손목에 우리가 힘을 너무 세게 주다 보면은, 이 힘의 방향과 저항의 방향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대로 어깨 눌러놓고, 덤벨이 최대한 일자로 올라올 수 있게. 손목을 척척 굴곡 만들어서, 이렇게. 덤벨이 최대한 일자로 올라올 수 있게. 많이 열리시는 분들은, 네, 맞아딘빨에 힘을 못 줘서 그런데, 네, 이빨에 힘이 안 실려있으면 이렇게 열릴 수가 없거든요. 아 양쪽 발에 5대5 정도의 힘을 배분해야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이 발을 펼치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제 쪽으로 오케이 예. 아, 허허리아치 약간 만들어주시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어깨를 먼저 눌러줍니다 오케이 안그아말을 따라 이렇게 오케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응. 수직 으로 이렇게 와. 오케이 요것 들어 하나 오오오오둘둘 둘. 오. 둘. 음. 그대로 수직 유지하면서 내려가시고 조금 더 이따 펼치고 펼치고 오대 허리아치 만들고오대오또 만들어주고 어깨 눌러주고 어이 그대로 수직으로 오케이 어깨 덤벨 모양 계속 유지하면서 둘셋 좋다 당길 때 호흡 참고 흡 왔어 어 너무 잘눌는데 오케이 고 너무 잘눌다 였어 근데 등 운동을 할때 보면 대부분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했을 때그 너무 잘 하려고 해서 수하 부분 많은 것 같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이제 당길 때도 이미 여기서 수술 끝났는데 아, 더 당기려고 아, 할때 이미 힘이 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연불 급이네요. 아까도 레플도 할때 너무 많이 내리다 보니까 팔이 도는 것처럼 팔옆영로까지만아 어, 여기 서 이렇게 이렇게는 안 되니까 아, 아, 다 내리면 이렇게 되는구나. 도니까 아, 그런 부분만 딱 잡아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욕심을 버려라. 욕심은 내대 똑바로 해라. 들었냐 아. <laughs> 강민아? 저 같은 경우는 바벨로를 세 가지 스타일로 진행을 합니다. 원래 오늘은 일단 수직장으로 아, 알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장점은 등 전체를 활성화시키고 이제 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중량을 많이 못 다룹니다. 음... 이제 초보자들이 등 하면 은 광배근이라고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모든 운동을 포커스를 광배근에만 두고 하다 보면은 사실 이런 견갑 주변근들이나 등 중앙이 많이 빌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접근하는 방식으로 운동을 해야지 등 전체를 미리 활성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미 등이 어느 정도 발달하고 나서는 이제 약점부위를 채우기 더 힘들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전체적인 스윙을 먼저 강조하는 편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그 엉덩이의 힘을 아예 못 쓰고 있습니다. 자세가 좀 불안정할 수밖에 없고 아... 크... 계속 허리에 데미지가 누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 자, 이 상태에서 처음 내려갈 때 그냥 이렇게 숙이지 말고 엉덩이랑 햄스트링의 텐션을 이렇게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아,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충분히 많이 내려가셔요 수직까지. 이렇게. 그래서 몸이 플랫하게 펴지는 체크하시고 턱은 당겨줍니다. 저 상태에서 중심은 앞에 유지하시고 내가 팔에 힘을 풀고 서으 이렇게 될 겁니다. 얘를 딱 붙여주는 힘을 유지하고 계시고. 텐션이 힙에 걸렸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어, 일단 제가 한번 이 엉덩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11자로 만들어주세요. 네, 만들어주시고, 처음 내려갈 때 텐션 힙과 햄스트링 텐션 천천히 느끼면서. 천천히 느끼면서 깊게 내려갑니다. 아, 아, 아. 아, 선생님 아. <laughs> 오케이, 다리 11자 만드시고, 응. 천천히 느낌 내려가서, 더 깊게. 오케이, 저 상태에서 중심 앞에, 그 다음에 붙여놓고, 오케이. 그대로 팔꿈치 옆으로 살짝 벌려놓고, 당기 수직으로. 윗배로, 하나, 어... 윗배로. 아... 둘, 오케이. 세네호 아... 아... 으... 당기고, 여섯 오... 계속 걸고, 여섯. 일곱. 와! 너무 좋다, 이거. 자세 매우 훌륭했고, 잘 하신 게 뭐냐면은, 손목이 이렇게 안 꺾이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방금도 그대로 잘 하셨거든요. 벌써 저는 이제 건담파예요. 네. 둘. 오케이. 이것도 호흡 참고 올리시면 좋습니다. 셋. 넷. 넷. 오케이. 수직으로 다섯. 무릎 붙이면서, 일번텐션확 올라갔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운동을 잘하시네요. 금방, 예 네, 금방 금방 이해하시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음식. 어 스리트 암풀 다운. 네, 흔히들 많이 하시는 운동인데 이해하시네요. 예. <laughs> <laughs> 제가 하는 방식은 이걸 많이 올리지 마시고 내가 내 체중으로 누를 수 있는 위치까지만 딱올리니다 여기로 올라가면 되내 네, 체중 못 누르니까, 여위치까지 내리시고, 네, 이 상태에서 골반 세팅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 아치를 만들지 마시고, 반대로 후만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엉덩이에 엉덩이 힘을 딱 줘서, 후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고 옵니다. 후만 유지한 상태에서. 둘. 그리고 흉추를 들지 말고 말아놓은 상태로. 엎딱 잡아주시고, 지그시 들고 오겠습니다, 지그시. 하나, 오케이. 여기까지. 둘, 오케이, 여기까지. 왜, 뭐, 셋, 흉추 조금 더, 더 말아주시고. 얘좀더명치 집어넣고 안으로. 오케이, 이 상태로. 둘, 굿. 조금 더 중심 앞으로 따라가시고. 셋, 오케이. 넷, 명시 약간 말아 넣으면서 들고 오시고. 다섯, 호흡 잡고. 여섯, 굿. 와우! 그냥 제말 그대로 그냥 오늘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와우! 어허. 섰다! <laughs> 자, 이야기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오늘 그냥 총평 와우예요. 펜다버스 어, 김건는 채널도 같이 그이심가져주셨서 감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laughs> <laughs> i'm trying to get my numbers up